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삼성에서 로청 신제품 에이아이 스팀 울트라가 나왔습니다. 스펙 더 좋죠. 기능 더 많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고 심지어 로봇 청소기 시장의 진짜 승자가 되려면 눈길을 다른 곳으로 돌리셔야 합니다. 왜 수많은 전문가들이 신제품 출시일에 맞춰 오히려 구형이 된 스팀 구천육백을 조용히 사들이고 있을까요? 단순히 가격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거기엔 삼성전자도 굳이 홍보하지 않는 스펙표엔 없는 결정적인 차이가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은 백만 원 가까이 아끼면서도 더 만족스러운 청소 라이프를 누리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시죠. 오늘 리뷰 정말 작정하고 준비했습니다. 대본만 에이포 용지 열 장 분량이고 삼성전자 엔지니어 친구에게 술까지 사주며 캐낸 정보들입니다. 단순한 스펙 읽어주기가 아닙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앞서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제가 이 채널을 유지하고 남들이 하지 않는 이런 독한 비교 분석을 계속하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생명수처럼 필요합니다. 지금 바로 딱 일 초만 투자해서 눌러주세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 제가 정리한 최저가 좌표도 있으니까 꼭 챙겨가시고요. 해주셨나요? 그럼 믿고 가겠습니다. 아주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보통 가전은 거거익선, 신상 무조건이 정답일 때가 많죠. 하지만 로봇 청소기 시장, 특히 삼성의 이번 라인업 교체기는 상황이 다릅니다. 지금 에이아이 스팀 울트라가 출시되면서 기존 구천육백 모델 비스포크 에이아이 스팀의 가격이 어떻게 됐을까요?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능 차이는 제가 단언컨대 일반 가정집 환경에서는 체감 성능 차이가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로봇 청소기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흡입력, 회피 능력, 그리고 물걸레 관리. 구천육백은 이미 이 세 가지에서 완성형에 도달한 기기였어요. 신형 울트라가 나온다고 해서 구천육백이 갑자기 벽을 들이받거나 먼지를 못 빨아들이는 멍청이가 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가성비라는 새로운 무기를 장착하게 된 거죠. 지금이 바로 스마트한 소비자가 움직일 골든타임입니다. 이거 정말 많이 물어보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릅니다. 그것도 아주 많이요. 경쟁사 중국 브랜드들, 로보락이나 드리미 경우에는 대부분 온수 세척입니다. 육십 도, 칠십 도로 물을 빤다는 거죠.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삼성 구천육백의 핵심은 고온 스팀 분사입니다. 물탱크에서 물을 데워서 뿌리는 게 아니라 스팀 제너레이터가 백 도씨에 가까운 스팀을 걸레에 직접 쏴버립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첫 번째, 냄새입니다. 여름철 로봇 청소기 걸레 신내 맡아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온수 세척으로도 안 잡히는 그 균들을 스팀은 태워 죽입니다. 대장균, 황색 포도상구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박멸. 이건 수치가 증명합니다. 둘째, 바닥의 뽀송함입니다. 스팀으로 뜨겁게 달궈진 걸레가 바닥을 닦으면 물기가 금방 날아갑니다. 울트라 신제품도 이 기능이 핵심입니다. 즉, 구천육백을 사도 이 핵심 기술인 스팀 살균은 똑같이 누린다는 겁니다. 엔진이 같은데 굳이 외관 바뀐 신차를 비싸게 살 필요가 있을까요? 수치상으로는 울트라가 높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해 봅시다. 구천육백의 흡입력이 약 육천에서 칠천 파스칼 수준입니다. 울트라는 만 파스칼이 넘어가죠. 숫자만 보면 두 배 같죠? 하지만 일반적인 마룻바닥에서 머리카락, 과자 부스러기, 미세먼지를 빨아들이는데 필요한 흡입력은 이천에서 삼천 파스칼이면 충분합니다. 나머지 잉여 파워는 어디에 쓰나? 카펫 깊숙이 박힌 먼지 뺄 때 씁니다. 한국 가정집 구십 퍼센트가 마루나 장판이죠? 거실 전체에 페르시안 카펫을 깔아두신 게 아니라면 구천육백의 흡입력으로도 차고 넘칩니다. 오히려 흡입력이 너무 강하면 소음만 커지고 배터리만 빨리 닳습니다. 구천육백에도 이미 삼성 특유의 에이아이 사물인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선, 양말, 배변 패드 기가 막히게 피합니다. 울트라가 인식할 수 있는 사물의 종류가 몇 개 더 늘어났다고는 합니다. 하지만 구천육백이 피-, 못 피해서 멈추는 장애물은 울트라도 힘겨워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행의 안정성 측면에서는 구천육백은 이미 완성형입니다. 굳이 더 똑똑해질 필요가 없을 정도로 똑똑하다는 뜻이죠. 자, 여기서부터는 집중하셔야 합니다. 매뉴얼에도 잘 안 나오는 구천육백 사용자 일 퍼센트만 쓰는 꿀팁을 풉니다. 첫 번째, 스마트싱스 펫 케어. 반려동물 안 키우셔도 펫 케어 모드를 켜보세요. 이 모드를 켜면 로봇 청소기가 평소보다 조금 더 조심스럽게 움직이고 오염 구역을 방-, 발견했을 때 더 집중적으로 닦습니다. 특히 배설물로 의심되는 얼룩을 만나면 회피하거나 집중 케어하는 알고리즘이 작동합니다. 더 섬세한 청소를 원하시면 강추합니다. 두 번째, 바닥 재질별 물걸레 수분량 커스텀. 기본 세팅으로 쓰지 마세요. 앱 설정 깊숙이 들어가면 바닥 재질에 따라 물 분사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강화마루 쓰시는 분들, 물기 많으면 마루 틈 벌어지죠? 구천육백은 이걸 최소로 해도 스팀의 열기 때문에 때가 잘 지워집니다. 이건 타사 제품들이 흉내 못 내는 디테일입니다.
세 번째, 스팀 스테이션 관리 비법. 스팀 기능 쓰다 보면 스테이션 급수통 입구에 하얗게 석회질 낄 때가 있습니다. 이거 구연산, 식초 아닙니다. 정수기 물 쓰시는 분들 많은데 삼성에서는 수돗물을 권장합니다. 센서 인식 때문인데요. 만약 입구가 막히는 것 같으면 면봉에 식초를 살짝 묻혀서 센서 단자만 닦아주세요. 통 전체 청소보다 이게 직방입니다. 좋은 말만 하면 리뷰어가 아니죠? 구천육백 다 좋은데 이게 진짜 별로다 하는 거 딱 하나 꼽겠습니다. 브러쉬 머리카락 엉킴. 삼성의 그라인더 브러쉬 엉킴 방지 기능이 있다고 하죠? 네, 덜 엉킵니다. 하지만 제로는 아닙니다. 특히 긴 머리카락이 양쪽 베어링 끝에 감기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한 달에 한 번은 캡 열어서 빼주셔야 합니다. 울트라라고 이게 완벽히 해결됐을까요? 구조가 비슷해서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단점을 덮는 건 역시 삼성 이모님이라는 점입니다. 로보락 드리미 고장나면 택배 보내주고 이 주 기다려야 하죠. 삼성 구천육백은 기사님이 집으로 옵니다. 로봇 청소기는 소모품이 많고 고장이 잦은 기계입니다. 내가 기계를 잘 못 다루는 기계치다, 혹은 부모님 댁에 놔드릴 거다 라고 하면 비교 불가, 무조건 삼성 구천육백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신형 에이아이 스팀 울트라를 사야 하는 경우는 딱 하나입니다. 나는 가격 상관없고 무조건 지구상에서 가장 최신 스펙을 써야 잠이 온다. 하지만 여러분, 합리적인 소비자라면 스팀 살균이라는 핵심 기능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가격은 수십만 원 저렴해진 완성형 명기 스팀 구천육백을 선택하세요. 아낀 돈으로 뭐 하냐고요? 로봇 청소기 소모품 삼 년치를 사고도 남아서 치킨 열 마리는 더 드실 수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는 우리를 편하게 해주려고 사는 겁니다. 기계값 갚느라 불편해지면 안 되잖아요. 가성비와 성능의 황금 밸런스는 비스포크 스팀 구천육백입니다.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의 결정장애를 치료해 드렸길 바랍니다. 제 의견에 동의하시거나 혹은 구천육백 사용 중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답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가전의 오아시스 칵트오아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